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민혁입니다. 오늘은 어, 이 아름다운 밤과 함께 또 Beautiful Night로 시작을 해보았습니다. 오늘이 이제 칠월 십사일인데요. 이월 십사일이 이제 발렌타인데이, 또 뭐 삼월 십사일 화이트데이, 그 다음에 사월 십사일 어, 짜장면 블랙데이, 그리고 오월 십사일 로즈데이. 뭐 이런 거는 이제 뭐 필수로 아는 건 아니지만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데, 근데 매일 매월 십사일마다 무슨 데이가 다 있대요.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그래. 이, 이 뭔가 이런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십사일 날 그 정모를 하는 것 같아요. 오늘 십사일 무슨 날이냐? 실버데이. 네. 십일월 십사일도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십일월 생이니까. 음. 십일월, 칠월 십사일은 그래서 실버데이라고 합니다. 은반지를 주고받는 날이라는데, 어, 은반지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이 만들었나 봐요. 네. 이런 거 뭐 유치하다고들 하지만 오늘 딱 칠월 십사일이니까 또 기분만 내려고 한번 어, 그려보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자, 은반지. 음, 일단은 은반지는 뭐 일단 동그랗지 않겠습니까? 동그랗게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동그랗게. 이런 동그라미 잘 그리는 사람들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자, 동그랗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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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랗게. 한 십사 호 정도 되겠네요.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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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근데 이게 끝이냐? 이거 끝이, 이것만 하면은 너무 그 우리 팬분들이 또 이거 봐주신 모든 분들이 아쉽잖아요. 또 이런 거 말고도 큰 거 좋아하기 때문에 음, 다 알아요, 저도. 그냥 은이냐? 아니지. 여기 이제 자, 요런 거. 자, 이렇게 생겼던 거, 이렇게 이렇게 생겼던 거. 그래서 자, 이거를 딱 선물로 드리는 거죠. 우, 이렇게 돌아가지 말고요. 이렇게 저랑 이렇게 이런 식으로 <laughs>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어, 어디 가서 은반지 어, 실버데이 받았다고 자랑하셔도 됩니다. 알겠죠?